그리고 그가 하는 일은 믿는 자들, 믿는 죄인들과 그의 영을 데려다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했을 때 그는 그들을 그의 죽음 안으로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세례를 통해 그와 함께 죽음에 묻혔을 때 여러분은 또한 그와 함께 일어나 새로운 삶 안에서 걷게 됩니다. 그러니 당신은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당신은 그와 함께 묻히고 그와 함께 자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살아있다. 그러나 저는 아니다. 저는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6절에서 바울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곧 우리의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의 몸이 멸하여 더 이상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죄로부터 해방되었느니라. 이제 그가 이것을 알고 우리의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할 때 사람들이 용어, 성경 용어를 사용하면서도 성경이 그 용어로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은 흥미로운 일입니다. 누군가가 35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한 후에 남편이나 아내에 대해 이야기하는 노인이나 노인 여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말이 아니라고 말할 때 이는 구원을 받았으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갖게 된 정체성에 대해 말하는 것이지 정체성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구원받기 전에도 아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알다시피 저는 항상 여기에 원을 그렸어요. 사람은 세 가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신으로 된 육체 말입니다. 당신에게는 영혼이 있고 당신에게는 정신이 있습니다. 당신의 몸, 당신의 물리적 몸, 당신 안에는 영혼과 정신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욥기 14장을 보면 이 직업에 대한 몇 가지 지시가 나옵니다. 욥기 14장 22절에서 욥은 사람에 대해 말하면서 그의 육체가 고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영혼은 그 안에서 애통해야 할 것이다. 당신의 영혼이 육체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세요. 당신의 몸이 그에게 있다고 합니다. 진짜 당신은 당신의 내면, 당신의 영혼입니다. 바로 당신이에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개인적 정체성이며 여러분의 개인 소유물이며 다른 누구와도 결코 공유되지 않는 여러분의 일부입니다. 그리스어로는 당신의 자존심을 뜻합니다. 자, 저는 당신의 몸, 당신의 살, 당신이 지닌 물리적 틀, 당신 몸의 분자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도 있죠. 그들은 당신의 간을 절단할 수도 있습니다. 글쎄요, 간은 아니지만 근육은 잘라낼 수 있어요. 그들은 폐나 신장의 일부 또는 신체의 다른 부분을 잘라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눈을 다른 사람에게 옮겨보세요. 제 운전면허증 뒷면을 보세요. 제가 장기 기증자라고 적혀 있네요.
누군가 내 장기 하나를 원해요. 그들은 나를 떼어내서 내 몸에서 꺼내 다른 사람의 몸에 넣을 수도 있는데 그걸 받는 사람이 불쌍해요. 제 장기는 그렇게 훌륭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장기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우리 교회에는 양쪽 다리를 이식받은 분이 계십니다. 그는 한 번에 두 개의 다른 장기를 이식받았습니다. 간과 신장을 이식한 수술이죠. 그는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수년이 지났습니다. 심장 이식이요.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다. 글쎄요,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그럼 나가서 우유 한 잔 마셔보세요. 우유 한 잔을 생각해보세요. 그것은 어디서 왔나요? 만약 당신이 18살이라면 지금 당장이라도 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오래된 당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유를 마시다. 젖을 땐 소는 우유도 마시지 않거든요. 어른이 되면 우유를 마시는 것을 멈추고 어른의 음식을 마시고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 중 일부는 자신이 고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아직도 어린 소가 마시지도 않는 그 아기용 물을 마시고 있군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당신과 논쟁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걸 마셔요. 그것은 어디서 왔나요? 목초지의 소 한 마리가 푸른 풀을 뜯어 먹고 있어요. 그것은 풀에서 분자를 꺼내 그의 뱃속으로 올라갑니다. 그는 그것을 트림하고 반추하고 몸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푸른 풀에서 나온 분자들이 흰 우유로 들어가 여러분에게 전달되고 근육 조직을 만들어냅니다. 지방 조직이 아니라 근육 조직이죠. 아시다시피 우리는 여러분의 몸을 살찌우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풀 속에 있던 분자가 소를 거쳐서 지금 당신 속에 있는 거예요. 풀 속의 분자가 어디서 왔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글쎄요, 몇 년 전에 어떤 동물이 죽었는데 그 시체가 땅에 비료가 됐어요. 아시다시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신체 일부를 창조물과 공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땅의 것이고 흙의 것입니다. 당신의 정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신과 소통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의 육체는 세상과 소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흙으로 이루어진 땅이에요. 당신이 주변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은 바로 하나님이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과 소통하려면 신체의 일부를 통해서 신과 소통해야 한다는 거예요. 신은 당신의 몸을 통해 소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느님은 당신처럼 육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소통하시는 문은 바로 저쪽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에서는 사람의 속을 누가 알겠느냐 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일을 아는 것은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당신 안에 살아 숨쉬는 생명력 말이에요. 그리고 사람이 무슨 일을 아는가? 곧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 외에는 사람의 일은 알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당신은 여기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혼의 지식 부분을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위로움을 믿는다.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대로 마음이 그 사람의 마음이다. 사람들은 그것이 여기 저쪽에 있다고 믿습니다.
마음은 단지 원시적인 지식을 아는 것일 뿐입니다. 마음은 당신의 믿음이며 믿음이 당신을 여기 있는 사람으로 만든 부분입니다. 그것을 당신의 내면에서 키워내세요. 그것을 당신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도서에 따르면 사람이 죽으면 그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것은 생명력이에요. 전도서는 이것을 은줄이라고 부릅니다. 아담에게서 물려받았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인간의 영을 주셨고 아담을 통해 우리에게까지 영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 그 생명의 숨결이 왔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누구와도 결코 공유하지 않는 부분은 바로 여기에 있는 당신입니다.
이제 당신이 구원받기 전 아담 안에 있었을 때를 살펴보죠. 당신의 죄의 몸, 죄의 본성은 죄의 몸에 붙어 있습니다. 살아있고 건강해요. 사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을 지배하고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에 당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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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사슬에 묶여 있어요. 로마서 6장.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17절. 하나님께 감사하리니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너희에게 전하여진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어 구원받기 전에 아담 안에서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죄 가운데 태어나 세상에 온 자연스러운 방식입니다. 죄가 당신의 삶을 지배했고, 당신은 죄의 노예가 되어 죄의 족쇄를 채웠으며, 죄가 당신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두워졌고, 당신의 이해는 여기가 어두웠다는 것입니다. 이쪽은 타락한 곳이야. 죽었죠.
타락했어요. 그것은 완전히 죄악입니다. 그러나 당신의 영은 죄와 허물로 죽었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의 영혼이 기능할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무언가의 소멸이나 의식적 존재의 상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즉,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한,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신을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내면에는 빛이 없습니다. 이해는 어두워지고 당신은 죄에 얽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서는 당신을 그런 식으로 묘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을 들어보세요. 그는 죄와 허물로 죽은 여러분을 살리시고 살리셨습니다. 영적으로 당신은 하나님의 삶에서 소외되었습니다. 참여하겠습니다. 과거에는 당신은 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 걸었습니다. 공중의 권세를 잡은 왕자. 곧 지금 불순종의 자녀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에 따라 우리도 다 전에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였고 본성상 진노의 자녀였었고 다른 이들도 육체의 욕심, 곧 자위의 죄악된 욕심을 따라 살았느니라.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단어의 중간 글자는 죄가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자부심, 이기적인 자율성, 저는 자율적으로 행동할 것이다. 저는 내 인생을 살아갈 거야. 저를 이끌어주는 내 영혼의 선장. 여기는 어두워요. 나에게는 다른 지혜가 없습니다. 버는 그것 때문에 어리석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빛이 들어오지 않아요. 이제 당신도 한때는 이와 같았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복음이 숨겨져 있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멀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이 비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당신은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을 듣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에서 당신을 위해 죽으셨고 당신에게 잘못된 모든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셨다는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십자가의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묻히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당신에게 생명을 주시고 당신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유를 주셨다는 소식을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복음이 여기로 스며들어 당신의 내면에 빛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빛이 들어왔을 때 당신의 마음은 말했습니다. 저는 그를 믿을 거야. 그리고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선택했을 때 누군가 당신의 영적 해부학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이것을 따르세요. 여러분의 죽은 영은 십자가에 못 박혔고 오히려 살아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영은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살아있습니다. 살아있고 기능하던 당신의 몸은 이제 죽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죽은 것으로 여겨졌으며 세례를 통해 그와 함께 죽음에 묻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서 가졌던 이 정체성은 이제 끊어졌습니다. 이전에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너희는 죄의 종이었으나 자유롭게 되었느니라. 그리고 당신이 노인에게 가졌던 그 이전의 노예 상태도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할례로 육신의 아들들의 몸을 벗어버림으로써 영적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는 빛을 가져다가 말씀을 통해 당신의 내면을 빛으로 채웁니다. 이제 당신의 의지는 당신 영혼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기능이에요. 갈라디아서 5장에서는 성령 안에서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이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주로 믿을 때입니다. 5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그 단어를 아기들이라고 하면 당신이 할례를 받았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골로새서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손으로 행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고 육체의 죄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거듭난 너희를 그리스도가 살리셨으니 너희는 그와 함께 죽었느니라. 이제 당신은 그와 함께 살아있고 하나님, 성령이 당신 안에 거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영 안에 거주하게 되고 여러분의 영은 신격의 세 번째 인격의 능력을 주는 대리인이 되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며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 성령으로 둘러싸인 환경 속에 살고 있으며 당신의 영과 영혼은 구원의 날까지 성령으로 인봉됩니다. 이제 구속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남았을까? 당신의 정신이 이미 거듭났고 당신의 영혼이 이미 깨달음을 얻고 구원받았다면 구원받기 위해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죄의 옛 몸, 여전히 흙에 흙냄새가 나는군요. 여전히 땅에서 만든 차량이에요. 아직도 아담의 모습이 남아있다. 그럼 신께서 당신을 이곳에 버려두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신을 그 상태에서 꺼내는 것을 죽음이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육신에서 떠나는 것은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가 당신을 이 지구에 남겨둘 거라면 그는 당신을 이 몸속에 남겨두어야 합니다. 아직은 그렇지 않아요. 아시다시피 몸의 구원은 곧 부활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은 여러분의 몸의 구속, 즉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옛 본성, 옛 아담의 본성, 아담과의 옛 연결이 자리 잡은 옛 육신 속에 남겨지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은 당신의 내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비록 우리의 겉사람은 쇠퇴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말합니다.
이제 그는 만일 여러분이 영 안에서 행한다면 육체의 정욕을 이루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있어요. 만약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정체성에 따라 산다면 저쪽의 것들은 당신의 삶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육신으로 살아간다면 당신의 삶에서 중요하지 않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아시다시피 당신은 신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내면에서 급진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여러분은 그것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것에 대해 모릅니다. 종교가 당신을 쳇바퀴 돌린 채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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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계속 해야 한다고 말함으로써 말입니다. 이 규칙을 지키고 그런 짓은 그만두세요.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만드신 분의 모습을 감사히 여기는 경지에 이르러야 합니다. 믿는 자로서 당신 안에 있는 영적인 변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이루신 내적 변화, 종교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 자신이 하시는 일을 감사히 여겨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 안에서 살고 그 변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당신에게서 드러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가야 해요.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그렇죠.
방송이나 공중에서 여러분을 뵙기를 기대합니다. 그때까지 마라나타.